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이 직장을 옮기거나 일을 그만두는 경우들이 있죠. 다른 이유들도 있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관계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 자체가 힘든 것이 아니라 그 함께 일하는 그 회사 안에 있는 같은 부서에 있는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지만 한마디로 인생을 표현한다면 관계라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관계가 형성되죠. 또 자라나면서 친구와의 관계를 맺게 되고 직장 동료와의 관계를 맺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 부부의 관계를 맺게 되고 또 교회에 와서는 다른 성도들과 교인들과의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 중에는 관계를 맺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별로 관계를 맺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겠죠. 그냥 우리 이런 표현 쓰잖아요. 뭐 해준 것도 없는데 미운 사람. 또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정말로 원수 같은 사람도 있어요. 물론 이런 사람들하고는 인간적인 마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관계를 아예 끊어버리고 안 만나면 안 만나고 싶지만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또 꼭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런 말이 생겼겠죠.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그렇게 만나기 싫어하는 사람은 그것도 넓은 길도 아니고 어떻게 피해갈 수도 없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아마 많은 경험에서 이런 말이 나왔을 겁니다. 외나무다리. 어떻게 물러설 수도 없고 피해갈 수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한판 싸워야 될까요? 너 죽고 나 살자. 아니죠. 한국 사람은 너 죽고 나 죽자 한다 그러죠. 그렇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인데 성경의 가르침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죠. 원수를 외나무다리에서 만났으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뒤로 물러가 그 원수가 먼저 지나갈 수 있도록 양보하라고 말씀합니다. 만일 외나무다리에서 원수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만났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양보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원수도 우리의 이웃이라고 성경은 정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웃은 누굽니까? 그냥 물리적으로 내 옆에 사는 사람? 뭐 그 사람도 이웃이죠. 그래도 좀 이웃하면 좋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좀 친하게 지내는 사람, 관계가 좋은 사람. 그런데 나를 괴롭히고 꼴보기도 싫고 만나고 싶지도 않은 그 원수 같은 사람도 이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원수에게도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도 미워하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대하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또 나를 위해서 목숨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이웃의 범위를 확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좀 먼저 보면요. 네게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 돌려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정말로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그런 사람이 있는데 어쩌다 내가 길을 가다 보니까 어떤 길 잃은 소가 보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소는 그 당시에 굉장히 큰 재산이잖아요. 물론 한국의 옛날도 마찬가지죠. 소가 어떤 재물, 그 재산의 측정이니까, 기준이니까. 자, 그래서 아우 저 소가 저렇게 혼자 다니네. 저 소를 잃어버린 주인 마음은 어떨까? 하고 그 이제 소를 주인에게 돌려주려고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까 자기가 그렇게도 싫어하고 미워하는 원수의 것이라는 표식이 소에 있는 거예요. 요즘도 그렇지만 소에는 표식이 있죠. 표시를 해놓습니다. 그만큼 이제 뭐 가치가 나가기 때문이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야, 그 참 잘 됐네. 고소하다. 이 못된 야, 어? 너도 한번 이런 거 한번 잃어버려 보고 속도 좀 태워보고 그래 봐라 하면서 그냥 내버려 두고 간다든지, 아니면 아예 더 못 찾게 더 소를 끌고 가가지고 더 먼 곳에 갖다 놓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나라의 국가의 틀을 만드시는 법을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길 잃은 그 소를 원수에게로 데려다 줘라, 가져다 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5절 말씀을 보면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풀일지니라. 아멘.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짐에 눌려서 쓰러진 것을 보거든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두지 말고 반드시 임자가 나귀를 일으켜 세우는 것을 도와주어야 한다. 아멘. 그러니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지금 나귀에다 짐을 싣고 어딜 가는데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만 나귀가 그 짐의 무게에 못 이겨가지고 주저앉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귀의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 나귀를 일으켜 세우려고 얼마나 애를 쓰겠습니까? 그런 모습을 보았다면, 근데 가서 보니까 도와주려고 처음엔 가서 보니까 아, 나를 힘들게 하는 나쁜 사람, 원수예요. 이야, 너 잘됐다. 아, 너 거봐, 나한테 그러더니 너 벌 받은 거야. 한 번 더 고생 좀 해봐. 이렇게 지나쳐 버리지 말고 그 사람이 나귀를 일으켜 세우는 것을 도와주라 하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면 참 부담스러운 말씀도 있고 또 실천하기 힘든 말씀도 많죠. 그런데 우리는 알죠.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런 부담스러운 말씀, 또 우리가 지키기 힘든 그런 말씀들을 굳이 기록해 놓으신 이유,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머리로는 아는데 참 마음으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것뿐이지. 뭡니까? 그 어렵고 부담스러운 말씀이 하나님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뜻은 뭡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 잘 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 복을 받는 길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떤 사람이 너무 미워요. 근데 이 사람을 안 만날 수는 없어. 그러면 그 사람을 만날 그런 자리가 될 때마다 또는 때가 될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부담스럽고 힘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어긋난 관계, 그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잃은 소를 찾아 원수에게 가져다 주면 원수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처음에는 콧방귀도 안 낄 수 있죠. 또 나의 미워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 가서 도와주면 그가 뭐라고 생각할까요? 저게 미쳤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시간이 지날수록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결국 관계가 회복되는 길이 열린다는 것이죠. 그것을 누가 보여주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이렇게 하신 것도 결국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의 평안함을 위해서, 내적인 평안함을 위해서, 우리의 은혜로운 삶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원수가 되었어요. 즉 원수지간이란 얘기예요. 로마서 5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다고 해서 우리를, 원수지간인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아들을 아낌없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야, 나하고 너하고 관계만 회복된 것으로 그치면 안 되고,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느니라. 아멘. 나하고만 화목하지 말고 이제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나하고 화목했으면 너도 너의 주변 사람들, 안 좋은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과 화목하라 하는 말씀이십니다. 여러분과 저를 비롯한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직분을 잘 감당해야 돼요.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거, 사랑하는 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게 더 좋은 것이라고. 그렇게 되면 반드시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도 보세요. 너희가 마음에 그렇게 원하거든 그렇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그러지 않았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네가 마음이 감동이 되면 그렇게 해. 만약에 그 말씀하셨으면 그 단서를 붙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땡기면, 소위 말하면 마음에 땡기면 가서 도와줘도 되고 주인 찾아줘도 되고 안 땡기면 안 해도 돼. 뭐 이렇게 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학자가 누가 내 이웃이냐 물었을 때 어떤 얘기를 해주셨어요? 사마리아인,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해주셨죠. 강도 만난 유대인들을 도와준 사람은 같은 유대인 출신인 제사장도 아니었고 레위인도 아니었어요. 이방 사람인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 유대인들과 어떤 관계에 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유대인들이 개처럼 여기는 사람이에요. 상종도 하지 않고 그 땅은 밟지도 않는 그런 원수지간과 같은 그런 사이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 입장에서도 기분이 안 좋겠죠. 니네가 나를 개처럼 취급해? 나도 너와 상관없어 하면서 원수처럼 대했을 거예요. 그런데 같은 동족도 지나쳐버린 그 유대인을 욕먹은 자신들을 욕하는 사마리아인이 도와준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학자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어떻게 결론을 내리세요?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즉 원수에게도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올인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웃의 범위를 성경에서 말하는 범위로 확대해서 기준을 높여서 원수도 우리의 이웃이라고 믿고 똑같이 사랑하고 똑같이 대함으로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